안녕하세요. 미니미니어처입니다. 오늘은 천사점토가 필요하고요. 왜냐면 케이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, 일단 휘핑크림 만들 거기 때문에 짤주머니 없으신 분은 이런 지퍼백, 그리고 소량의 물, 그리고 옥공본드 이렇게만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필요해요. 이거는 이렇게 섞을 거예요. 네. 일단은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천사점토를 이 정도 꺼내서, 너무 적나? 이 정도 더 꺼내서 딱 꺼내셔서, 하나 더 필요한 거는 갈색 파스텔이에요. 조금 이따가 전 갖고 올 거고요. 그래서 반원을 만들어줍니다. 이거는 제가 만드는 거 보고 했거든요. 달려라 치킨님. 근데 그렇게 잘 만들지 못해요. 달려라 치킨님처럼. 휘핑크림에서 많이 망쳐요. 그래도 오늘은 잘 해볼게요. 네, 이거 어떤가요? 제가 이거를 찍었는데 업로드를 못하게 되었다고 거기 뜨더라고요. 저 업로드가 취소되었습니다 라고. 그럼 다시 올리고 싶은데 이미 동영상을 삭제해놨으니까 어떻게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. 죄송합니다. 판 꾸미기였는데 그래서 이걸 다 썼거든요. 꾸미는 법도 알려드리고. 근데 업로드가 취소돼서 그게 안 올려지더라고요. 왜 그런지를 모르겠네. 이렇게 반원을 만들어줬으면 10분 정도 굳혀줍니다. 이렇게 다 굳혀주셨으면 여기에다가 옥공본드 제가 이 위에 게 안 열려가지고 이렇게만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걸로 약간 살짝만 붙여서 위에다가 붙여주시고요. 고정시켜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천사점토를 이 정도 뜯으시고요. 나는 지퍼백을 하나 갖고 오셔서 이렇게 놓을 건데, 일단은 천사점토를 넣기 전에는 이 물을 넣으셔야 돼요.
근데 물은 이렇게 넣을 때 아주 조금만, 진짜 조금만 넣어주세요. 네, 이 정도면 됐어요. 보셨죠? 진짜 엄청 조금만. 이 정도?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등간 얘를 이렇게 탄산음토를 넣어주시고, 저는 막 그렇게 안 해요. <laughs> 다 섞어서 안 하거든요. 그런 걸 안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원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잘 하시는 분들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 거 안 원하시고 이걸 어떻게 넣으면 이게 휘핑크림이 될지 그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, 저도 그거를 보고 싶었는데 그런 거 찍으신 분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잘은 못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그리고요, 일단 얘를 넣으시고 딱 지퍼백을 꼭 잠가주신 후에 약간 조금만 섞어주세요. 이렇게. 너무 공기가 많이 들어갔어. 그리고 목공풀이랑 물과 탄산음토를 어느 정도 잘 섞어주시면, 보셨을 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약간 좀 막 뽀송뽀송한 느낌이 들거든요. 약간 그런 막 빡빡한 느낌 들으시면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. 물 조절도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공기를 완전히 다 빼시고 이제 얘를 완전히 여기 쪽으로만 몰아서 이렇게 완전 봉쇄. <laughs> 근데 약간 여기가 안 됐네. 같이 꽉꽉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에요. 그래서 완전히 붙었네 이제. 네, 가위가 필요해요. 준비물 소개 때 얘기 안 해드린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끝에 진짜 살짝만 하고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봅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아까 그 정도 나왔으면 약간 물이 많은 거예요. 아무튼간 이 밑에서 안 보이시나? 어떡하지? 어쩔 수가 없다. 검정색 배경이라서 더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생각보다 물을 좀 넣어야 되겠네요. 좀 생각보다 많이. 안, 엄청 조금 넣는 건 아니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지금 이거 잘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밑에 층 하시고 또 이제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잘 다듬어 주시고 어차피 밑에 부분은 위에 부분에 가려요, 많이. 그래서 이렇게 우와, 진짜 물 좀 넣었다고 이렇게 달라지냐. 진짜 잘 됐다. 그래도 두껍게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작게 잘랐나? 이렇게 점점 쌓아주시는 거예요. 어때요? <laughs> 근데 발치님은 너무 약간 굵게 했어요, 저 거보다도. 그리고 너무 잘하세요. 따라 할 수가 없어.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점점 점점 쌓아주세요. 제가 좀 8분 정도 돼가니까 약간 지루하실까봐 다 했는데 맨 마지막으로 알려드려야 돼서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. 어때요? 이렇게 했죠? 붙었어. 아직 붙여놓으시고 그리고 어떡해. 지금 용량 초과야. 끊기겠다. 아무튼간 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주시면 돼요. 칼을 좀 펴서 만약에 여기서 끊기면 다음 시간에 바로 보여드릴게요. 미니를 사랑하는 사람들, 빨간 계열보다는 갈색 계열이 더 훨씬 좋아요. 칼날 부분으로 위에는 많이 점점 없어지게 뿌려주세요. 진짜 화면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나?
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됐어요. 너무 밝아. 합니다. 미니의 미니어처였습니다. 빠이빠이.